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 자, 다 찾으신 줄로 알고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시니 제자들도 쫓았더니 그곳에 이르러 저희에게 이르시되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네, 오늘 어, 설교의 제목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설교 제목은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습관을 <laughs> 아, 제가 가지십시오라고 했는데 인쇄가 잘못됐네요. 가지시오라고 나왔네요. 좋은 습관을 가지십시오. 예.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좋은 습관을 이제 회복하십시오가 이제 사실 맞습니다. 예. 예, 회복, 회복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는 그 이전에는 진행이 되었지만 어떠한 계기들로 인해서 어, 또, 어, 또 이렇게 오랜 시간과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좀 바뀌어졌을 때, 에, 달라졌을 때 우리는 이제 회복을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어, 오늘은 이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는 달이잖아요. 그래서 어, 좋은 습관을 가지십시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대충 어떤 말씀을 나눌지 이렇게 딱 어, 집중이 되십니까? 핵심, 오늘 설교의 핵심 단어는 무엇이겠습니까? 습관입니다. 습관. 네, 습관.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우리 일상의 어떤 생활 방식들, 예, 그것을 보통 이제 그러한 패턴들을 어, 습관이라고 하잖아요. 예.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아마 어, 우리가 아, 믿음 안에서 생각하기 이전에 이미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세상 사람들의 사고방식 속에서도 그들의 라이프, 라이프스타일 속에서도 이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정말 도서관, 도서관이나 이제 서점에 가도 어, 여기 타임스퀘어 교보문고에만 가도 그 습관에 관련된 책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아, 성공과 부와 명예와 권력과 돈, 어, 어, 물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어떤 그런 물질적 가치관이죠. 그 물질적 가치관에 에 따라서 그들이 성공하기 위한 성공자들의 뭐 습관들, 일곱 가지 습관, 또 여러 가지 그런 습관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어, 미국 그 심리학 그 학자가 있어요. 윌리엄 제임스라고. 그분이 습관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은 우리 삶이 일정한 형태를 띠는 한 우리 삶은 습관 덩어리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삶이 일정한 형태를 띠는 한, 근데 계속적인 반복되는 일상과 반복되는 다람쥐 쳇바퀴 굴러가듯이 반복되는 우리의 일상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일정한 형태를 띠는 한 우리 삶은 습관 덩어리일 뿐이다. 실리적이고 감정적이며 지적인 습관들이 질서정연하게 조직화되어서 우리의 행복과 슬픔을 결정하며 우리 운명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를 그 운명 쪽으로 무지막지하게 끌어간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이제 했습니다. 음, 그렇죠. 음. 우리 삶이 살아가는 그 우리의 생활 방식들, 이 라이프 스타일이 대부분 평상시 자기가 하던 언어행실, 말하는, 또 그리고 그 시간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리고 자신이 하루에 이십사 시간을 살아냈던 그 생활의 패턴 그대로 똑같은 습관을 지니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마치 다람쥐가 쳇바퀴를 굴러가던 그런 똑같은 삶의 그 지루한 일상들을 반복하게 되고 무의미한, 무의미한 삶의 목적과 목표를 향하여 그렇게 정말 가치 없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들을 내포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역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이 습관의 힘이 절대적이라고 이 이야기를 이제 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 삶은 매일 대부분 습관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내 자신의 일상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침에 가장 먼저 일어나서 하는 행동이 무엇, 무엇이세요? 무엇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 뜨면 가장 먼저 하는 행동. 아마 패턴들이 거의 똑같을 겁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뭐 합니까? 물론 믿는 사람들은 뭐 무릎 꿇고 기도하기도 하고요. 믿는 사람들은 성경을 펼쳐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가 믿기 이전을 이렇게 생각해 볼 때도 일어나면 화장실 가죠. 화장실. 화장실을 가고 어, 거기서 세면을 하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어, 아니면 다시 나와서 이렇게 물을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화장실에서 예전에 보니까 신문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이렇게 하루 일과의 시작, 시작하는 그 시점의 시간이 몇 시인지는 이제 모르지만 어, 대부분 어, 그렇게 시작하는 하루의 일과 시작이 대부분 비슷합니다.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죠. 식사하는 시간대들도 거의 비슷하잖아요.
예, 식사를 하기 전후에 그런 그 일상도 비슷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어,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좋지 않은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그 뭐냐면은 새벽 기도를 갔다 오면 이제 몸이 피곤하잖아요. 어, 그러면은 이제 식사를 이제 집에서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식사를 하고 이제 잠깐 책상에 의자에 앉으면 뭐 예상하실 수 있는 것처럼 막 졸음이 오는 거예요. 예. 어, 졸리는 거죠. 그럼 그 상태로 그냥 이제 졸 때도 많이 있어요. 책상에 앉는 이유는 여러 가지 다른 할 일들 때문에 이제 앉는 것인데 다른 할 일들을 하지 못하고 막 그냥 졸아요. 예. 졸다가 이제 일어나죠. 음. 일어나서 이제 정신 차리고 또 이제 책도 보고 또 컴퓨터도 하고 이렇게 할 일들을 이제 하게 되는데, 예. 보니까 뭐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깨보려고 이겨내 보려고 어, 바로 운동하러 나갑니다. 예. 바꿔가지고. 예. 그래서 어, 제게는 여러 가지 패턴이 생겼어요. 새벽 기도 후에 집에 가서 식사하고 몸을 쉰다는 입장에서 좀 이제 권한 몸을 잠깐 책상에 앉아 의자에 앉아서 어, 조는 거죠. 잠깐 <laughs> 그런 그런 적이 있고, 또 하나는 어, 식사 후에 아침 식사 후에 그것을 이겨내려고 잠깐 동네를 이렇게 산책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새벽 기도에 바로 운동을 운동을 가는 거예요. 새벽 기도에 곧바로. 음. 그리고 나서 아침 식사를 아주 소식을 합니다. 아주 소식을. 예. 그렇게 여러 가지 패턴들이 이제 생겼는데, 이처럼 보통 우리 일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나가는 생활 방식들이 대부분 똑같습니다. 아, 비슷합니다. 그 습관이 몸에 이제 익혀지게 이제 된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신앙적 시각, 믿음의 시각에서 좀 이렇게 바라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신앙생활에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습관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도 이제 마찬가지인 것처럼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들도 습관을 중요시하게 여겨요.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습관입니다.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각자가 은혜 받은 체험들은 다 달라요. 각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알 수가 없어요. 다 하나님을 만난 때가 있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그 체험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그 체험 이후에 어떤 신앙생활의 습관을 가지느냐가 그 사람이 그 예수님을 처음 만난 이후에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의 신앙생활의 습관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마 세월들을 보내셨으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초창기에 어떤 리더를 만나서 또 양육받고 교육받느냐에 따라서 또 그를 닮아가는 그런 모습들로 신앙생활의 습관들이 또 잡혀지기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보통 우리는 우리 일상의 습관처럼 그렇게 신앙생활도 습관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습관은 아무리 강조해도 틀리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지금 신앙생활의 습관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우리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최근에 우리는 코로나를 겪었어요. 코로나 이전의 나의 신앙생활의 습관들이 코로나 이후에 내 신앙생활의 습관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반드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이, 자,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쫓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쫓았더니, 감람산, 네, 우리가 보통 이제 어, 겟세마네 그 동산에 이제 기도하러 이제 가시는 거잖아요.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셨다는 이야기는 당신이 이 감람산에서 자주 기도하셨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주, 자주 그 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늘 평상시에 하던 대로, 어, 이 습관을 쫓아라는 의미가, 예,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늘 하시던 대로, 예, 예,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러 그분은 산에 이렇게 오르셨어요. 그렇게 습관을 쫓아 예수님이 기도하셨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가복음 또 사 장에 보시면 예수님은 어, 또 당신의 그 마을로 들어가실 때, 나사렛에 들어가셔서 그 회당에 들어가실 때도 역시 자기 규례대로, 그러니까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펴셨어요. 예. 늘 하시던 대로. 그러니까 예수님의 일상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의 일상생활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면서 그들의 아픔과 고통과 병들을 치유해 주시고 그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소외된 자를 사랑해 주시고 가난한 자를 품어 주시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제자가 되려고 예수께로 몰려왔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를 추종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예수님은 평상시 하던 대로 습관을 쫓아서 여전히 감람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고 여전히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을 보시고 항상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그의 신앙 생활이라고 할까요? 영적 생활이라고 할까요? 그 습관들을 결코 놓치신 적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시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시간이 나고 틈만 나면 바쁘고 바쁜 중인데도 불구하고 항상 때로는 새벽에, 때로는 밤중에, 때로는 시간이 날 그 어느 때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늘 기도하시던 분이셨구나. 인생으로 오셨는데 인생으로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성정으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시고 모든 인생의 한계도 당신이 느끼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들을 놓치지 않았어요. 오히려 바쁠수록, 오히려 분주할수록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삼아, 삼으려고 했을 때에도 예수님은 그들의 손길을 멀리하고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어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의 우선순위를 알 수 있어요. 우선순위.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고 계신 거예요. 무엇이 중요한지를. 그러니까 수많은 무리들에게 둘러싸이고 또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을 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로다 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환영과 그들의 추종에 전혀 요동함이 없이 하나님 앞에서 당신 마음 중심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늘 하시던 대로 기도하시는 그 모습들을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이것은. 늘 당신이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을 읽으시고 또 이사야 선지자 예언한 것을 찾아 읽으시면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기도 하셨어요. 자, 여러분 링컨 아시죠? 링컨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나는 기도 외에 달리 의지할 것이 없다는 압도적인 확신으로 인해 여러 번 무릎을 꿇곤 했습니다. 나 자신의 확신과 주변 사람들의 확신만으로는 하루를 살아가기에 부족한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링컨은 이제 대통령이잖아요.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얼마나 할 일이 많겠습니까? 나라를 돌아봐야 돼요. 국정을 잘 운영을 해야 돼요. 수많은 백성들을 다 케어할 수 있는 넓은 마음과 또 충만한 지식과 많은 사람들을 다룰 수 있는 지혜도 충족해야 돼요. 정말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이 짧을 것 같은 대통령의 일상들이 있잖아요. 뭐 우리 우리나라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각 나라 대통령들만 보더라도 얼마나 정말 공인으로서의 삶을 한 시간에 좀 이 분초가 지나가는 시간에 아까움 없이 그렇게 살아갑니까? 링컨은 어, 그러한 가운데 자신의 기도가 너무나 부족하다라는 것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링컨은 실제로 어, 그 기도의 부족함을 느낀 그 마음 중심 그대로 기도를 실천했습니다. 에피소드가 있어요. 링컨 대통령의 에피소드. 하루는 어떤 신사가 새벽 다섯 시에 링컨을 만나기로 하고 십오 분 일찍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옆방에서 나는 소리를 듣고 수행원에게 물었습니다. 옆방에 계신 분이 누구시죠? 대통령 각하와 함께 계신 분이 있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소리가 나니까 대통령이 누구랑 이야기하는 줄 알고 자기보다 먼저 온 사람이 있는 줄 알고 물어본 것이겠죠. 음. 아니요. 대통령께서는 지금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어, 그러니 그 신사가 깜짝 놀랍니다. 아니 그럼 이렇게 이른 아침마다 습관적으로 저렇게 하신다는 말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매일 새벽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성경을 읽고 기도하시는데 할애하고 계십니다. 자, 어, 링컨의 일상, 링컨 대통령의 일상을 충분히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대통령의 일들이 얼마나 분주하고 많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예수님과 약간 오버랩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바쁜 그 오전, 오후, 저녁, 밤, 뭐, 어, 뭐 해가 뜨고 해가 지기까지 얼마나 분주하고 바쁘겠습니까? 그러니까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토로하고 아뢰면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데 전심했던 링컨 대통령의 모습들을, 그 일상들을 알 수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 역시 습관을 쫓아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사시사철 늘 새롭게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동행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회개의 체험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누구나 다 회개를 통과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없잖아요. 누구나 다 회개의 체험이 있고 회심의 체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회개의 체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과 기도하는 것을 면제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회개의 체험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정말 뜨겁게 뜨겁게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과 체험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그 이후의 삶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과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싹 면제해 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정확합니다. 기도가 희미해지면 능력도 희미해지고 우리는 기도하는 만큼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 생활에 있어서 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까 코로나의 이야기를 제가 이제 잠깐 드렸어요. 자, 여러분, 코로나 삼 년 동안에 이 굉장히 이제 우리 기도하면서 많은 이제 생각들을 하고 묵상들을 하게 되는데, 그 코로나 삼 년이 우리에게서 빼앗아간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코로나 삼 년 동안에 에, 무엇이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좋은 영적인 습관들을 빼앗아간 것 같아요. 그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 어, 우리는 모이면 기뻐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흩어지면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예수를 증거하던 그 좋은 습관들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고 또 성전을 사모하여 막 달려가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고 또 한 지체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행복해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던 좋은 모습들, 좋은 기억들, 좋은 습관들이죠. 음, 주일날마다 모이잖아요. 우리는 주일날마다 모이고 또 공적인 모임 때마다도 모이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하지 않고 그렇게 모이기를 힘써서 모이면 함께 기뻐하고 예배하고 주일마다 예배하고 성수하고 이런 좋은 습관들이 다 사라져 버린 것 같아요. 왜냐? 유튜브로 이제 예배하거든요. 온라인으로 예배합니다. 예, 예배당에 잘 나오지도 않습니다. 유튜브로 예배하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것이 어느덧 합리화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 누구도 온라인으로 예배한다고 해서 어, 당신 예배에 잘못 드린 거야, 그렇게 예배하면 안 돼, 잘못된 예배가 틀린 예배야 라고 말할 수도 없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의 의지의 선택과 결정으로 그렇게 하는 것을 누가 무엇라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코로나 이전에 우리에게 있었던 좋은 영적 습관들이 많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많이. 음. 이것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새벽마다 기도하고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이 거룩한 습관이 많이 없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그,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삼 년이라는 기간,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이잖아요. 이 삼 년이면 충분히 물들어 버리고 습관화되는 것 같아요. 다른 습관들로 바뀌어져 버렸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어, 그리고 이제 유튜브, 스마트폰 위주의 편리한 생활을 하면서 영적 생활도 그리로 이제 옮겨가 버리는 그런 습관들로 바뀌어져 버렸잖아요. 어. 사도학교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그렇게 물들어 버린 우리들의 모습이 있지 않나. 좋았던 그 영적인 습관들, 하나님 앞에 또 교회 앞에 사랑하는 성도들과의 모든 교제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선하고 좋았던 그 습관들이 많이 바뀌어져 버리고 달라진 것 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었던 내 신앙생활이 지금 어떤 분들은 뭐 십 년, 뭐 이십 년, 삼십 년 더 이상 오래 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그 좋았던 영적인 습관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항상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말씀 읽고 간절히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또 그리스도의 지체된 이들과 함께 믿음의 교제를 나누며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했던 그 모습들과 기억들이 이제 과거 추억으로만 묻혀져 버리고 코로나 이후에 싹 바뀌어버린 것 없습니까? 그렇다면 달라지고 바뀌어져 버렸다면 우리가 이것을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다니엘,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잘 알죠. 어, 바벨론의 그 문화 속에서 살게 됐어요. 얼마나 끔찍하게 싫지 않았겠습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그 이교 문화가 가득한. 예. 물론 당, 당시에는 뭐 애굽 뭐 못지않은 초호와 또 고도의 문명을 가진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그 문화 속으로 이제 유대인들과 또 다니엘이 이제 들어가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러한 우상 숭배가 가득한, 물론 당시로서는 굉장히 우수한 문명을 가진, 첨단 도시 문명을 가진 그런 바벨론 민족과 문화였지만, 그러나 다니엘은 그 속에 살면서도 그가 그 이전에 가졌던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섬겼던 좋은 그 믿음의 습관들, 영적인 습관들을 전혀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아시는 것처럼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 마음의 뜻을 굳건하게 가졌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읽어드리려고 그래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다니엘의 그 습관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네, 이게 습관을 쫓은 거잖아요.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네, 이 다니엘을 둘러싸고 있는 이 환경은 다니엘이 좋아할 만한 환경이 아니에요. 기뻐할 만한 환경이 아니에요. 아주 오늘날로 말하면 이 귀신 천지, 이 우상 가득한 그 이교도들의 문화 속에서 막 이것저것 유혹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으라부터 시작해서 잘해줍니다. 잘 키워서 바벨론 왕을 잘 섬기게 하려고 그들이 그런 정책들을 쓴 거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 살면서도 다니엘은 그가 가졌던 좋은 영적인 습관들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이것, 그것이 포인트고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좋은 습관, 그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결단코 하나님과의 교제를 끊지 않고 하나님을 먼저 향했던 그분의 본이 되셨던 그 좋은 습관. 다니엘 같은 이가 정말 그 둘러싸였던 그 바벨론 그 환경과 그 세계 속에서도 여전히 그는 전에 행하던 대로 변함없이 오히려 그, 그에게 위기가 찾아오고 어, 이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환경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에 행하던 대로 습관을 쫓아서 하나님 앞에 동쪽 창을 열고 어, 무릎을 꿇고 세 번씩 기도한 그 다니엘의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 이제 가장 가까이는 코로나를 겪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떤 여러 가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마음 중심을 빼앗고 넘어뜨리려는 이 마귀의 술책과 궤계가 담긴 일들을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 속에서 겪을 수 있습니다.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것은 이제 코로나가 되겠죠. 다시 여쭙게요. 코로나 이전에 저와 여러분이 가졌던 좋은 영적인 습관들이 혹시나 코로나 이후에 달라진 모습은 없습니까? 바뀌어져 버린 모습은 없습니까? 그렇다면 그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은혜 받고 가졌던 좋은 영적인 습관들을 다시 회복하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나님과의 과제, 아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혀 막힘이 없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전혀 끊김이 없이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대화하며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으로 감동받고 인도받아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행복한 동행 이루어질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아무리 강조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네, 좋은 습관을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가졌던 좋은 영적인 습관을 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좋아하고 말씀 읽기를 즐겨하고 기도와 말씀 가운데 우리의 영적 습관들이 다시 온전히 회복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천이십삼 년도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